각 지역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청양읍 주민자치회 김미옥 총괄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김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청양군 청양읍 주민자치회가 지난 대전에서 열린 제18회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는데요. 오늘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주민자치 박람회가 어떤 행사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요즘 자치분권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그 자치분권과 생활정치, 그리고 이제 풀뿌리 민주주의가 우리 일상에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시대적인 흐름을 반영하여 민민협력, 민간협력의 소중한 장을 만들기 위해 우수 사례를 공모해서 변화하는 주민자치 제도 정책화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18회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는 그동안 각각 별도로 추진해왔던 주민자치 관련 시상 3개 부문을 내용적으로 통합하여 심사 및 시상을 진행을 하는데요. 전체 5개 분야에 402건의 사례 공모를 하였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청양읍 주민자치회 좀 어떤 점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거죠?
저희 청양읍 주민자치회는 지역 활성화 분야에 응모를 했는데요. 최종 본선 14개의 사례에 선정이 됐고 충남에서 유일하게 최우수상 반열에 오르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저희 지역 활성화 분야 응모 사례만 한 180여 건에 이르는데 저희는 2016년부터 역점 사업으로 추진한 장난감 은행 성공 사례와 제1회 주민총회를 공모하였고요. 주민총회는 자치개념 인식 확산이라든가 기관단체와 갈등 조정 역량 강화 교육, 찾아가는 마을 설명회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전자투표를 저희가 하였는데요.
네.
주민들의 의견 반영이 우선순위로 정하고 또 정확한 수치화로 자료화하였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 역점 사업이었던 장난감 은행은 2015년 충남형 동네자치 공동체 사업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16점에서 550여 점을 대여하고 있고 2017년에는 충남 민관협치 우수사례 최우수상 등 2018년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구축 경진대회 장려상을 수상하는 등 전국 우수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 이 대표적인 사업인 장난감 은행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외에는 좀 어떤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을까요?
이번에 저희가 제1회 주민총회를 통해서 도출된 4대 사업이 있습니다. 취약계층 안심벨 설치, 그다음에 쓰레기 분리수거함 설치, 그리고 경로당 돋보기 비치, 그리고 마을 정자의 전등 설치 사업이 있는데요. 그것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지금 현재 실행을 하고 있고, 또한 2019년 올해 주민세 환원 공모 사업으로 신청한 꿈나무 도서관이 확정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예산을 확보하고 주민의 의견을 받아서 492권의 도서를 현재 구입 중에 있습니다. 지난 2002년 제1기 주민자치회를 출범해서 올해 이제 주민자치회로 전환 후 5개 분과를 운영하고 있고 실질적 지역 현안 해결과 사업 발굴 등 행복한 공동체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사업 추진 계획도 궁금한데요.
사업을 시작하는 것보다 마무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모든 게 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서로 마음을 다해 일단 올해의 사업을 잘 마무리하고요. 현재 진행 중인 우리 그 사업이 대부분 지속적인 사업입니다. 그래서 민민, 민관 협력으로 연계해서 사업 추진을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네, 이 모든 성과가 사실 모든 청양읍 주민자치위원님들이 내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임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특히 2016년 장난감 은행 그 초기에 회비 1천만 원을 들여서 저희가 장난감을 구입을 했는데 그것이 반석위에 올려놓은 저희 장난감 은행 현재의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그 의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 주민총회에서 가정사를 다 내려놓으시고 총회 준비에 임해주신 의원님들 정말 멋지십니다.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청양읍 주민자치회 김미옥 총괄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